먼저 강성희 후보에게 주도권 7분 드리겠습니다.
네, 이성윤 후보님. 지역 공약 관련해서 팩트체크 좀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답변해 주십시오. 서곡교 언더패스 설치를 공약하셨네요. 서곡교 언더패스는 이미 10년이 넘도록 논의가 됐는데 그동안에 이게 진행이 안 된 이유를 혹시 알고 계십니까?
진행이 안 된 이유는 제가 정확한 이유는 모르지만 시민단체나 반대나 이런 것이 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일단 이게 2010년도에 처음 논의가 됐는데 인근 아파트 주민들이 교통사고 위험 증가, 그다음에 산책로 단절, 소음 뭐 이런 것들과 환경단체에서도 자연훼손을 이유로 반대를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전주시는 서곡교 사거리 3개 방향에 2개 차로 확대를 계획을 세웠고, 제가 작년에 행안부 특별교부세 9억 원을 확보해서 곧 착공에 들어가고 내년에 준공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을 좀 알고 같이 좀 고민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같이 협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하나 더 질문 드릴게요. 선수촌 공원 지하 공영주차장도 공약하셨더라고요.
예.
이것도 되게 오래된 문제인데 이게 왜 안 되고 있는지는 혹시 알고 계십니까?
제가 듣기로는 예산상의 문제 때문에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산상의 문제.
예.
예. 작년에 전주시에서 이 경제적 타당성 조사를 했거든요. 그랬는데 초기 공사비가 246억이 들고 그다음에 계속 관리 비용이나 뭐 이런 것들 다 따져봤더니 운영하면 할수록 적자. 그래서 30년 운영하면 180억의 손해가 나는 것으로 결론이 났어요. 그래서 이걸 할 수가 없다 이런 입장인데 그거는 좀 확인하시고 좀 하셨는지 어떻게?
저는 새로운 시각에서 접근해보고요. 가능한 우리 시민들께서 주차난을 호소하고 있으니까 이런 문제 해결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하나 질문 드릴게요. 검찰개혁 공약 내셨습니다.
예.
제가 낸 공약과 같은 수사권, 기소권 반드시 분리하시겠다고 하셨는데요. 문재인 정부에서 추진했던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 검수완박, 검찰개혁에는 반대하셨습니다. 맞습니까?
검찰 개혁에 반대한 게 아니라
검수완박에 대해서
검찰, 그렇죠. 검찰 검수완박에 대해서
반대하셨습니까?
반대했다기보다는 우리 구성원들의 의견을 지휘부에 대신 전달해 준 겁니다.
자, 그럼 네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검수완박에 대해서 반대를 하면서 사직서도 내셨죠?
그거는
아니, 내셨습니까? 안 내셨습니까?
였습니다.
예, 내셨죠? 그게 뭐냐면 2022년 4월 8일 날 전국 고검장 회의가 있었는데 여기서 검수완박 추진한다고 하니까 반대 표명하셨어요. 그리고 4월 22일 날 사직서 제출하면서 이것에 대해서 반대한다 이렇게 얘기하셨거든요.
제가 반대한다는 의견은 그 당시에 우리 서울고검 산하에 3,000명이 있습니다. 대검찰청에서 구성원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와서 얘기를 해달라 해가지고 제가 그 의견을 수렴해서 간 겁니다.
예, 그러니까 당시에 검찰 의견을 수렴해서 반영했다고 하는데 여기에는 문재인 정부에서 검찰개혁에 앞장섰습니다 이렇게 썼거든요.
국회의원도 수렴해서 가서 전달한 겁니다.
아니, 문재인 정부 시절에 검찰개혁에 반대하신 분이 앞장섰다고 이렇게 거짓말을 쓰시면 어떡합니까?
거짓말이 아니고요.
아니, 그때 당시에는 반대하시고, 아니 그러면 그때 당시에 검찰의 2인자셨잖아요.
국회의원도 주민들의 의사에 따르지 않습니까?
검찰총장 바로 밑에 2인자셨는데 그 수뇌부들이 회의를 통해서 찬성할 거냐 반대할 거냐 묻는데 왜 자기의 소신대로 밝히질 못하십니까?
회의는 그 당시에 구성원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각 의견을 달라.
아니 회의가, 아니 그러면 자, 알겠습니다.
그래서 고검장이 개인 의견이 있는 거고 조직의 의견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구성원의 의견이 그때는 검수완박 반대였는데 지금은 왜 검수완박 하시겠다는 겁니까?
제가 그 검수완박에 대해서 추진했던 사람입니다.
아니 그러면 그때는 왜 얘기를 못 하셨냐고요?
그때는 제 개인적 의견을 내세운 게 아니고 조직 구성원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총장께 전달하는 겁니다.
아, 이런 게 검사 동일체입니까?
검사 동일체가 아니고 국회의원도 소속
이게? 아니 그러니까 어떤 자기의 신념을 가지고 분명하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은 검찰개혁 하시겠다고 하시는 분이 과거에는 문재인 정부에서 그렇게 승승장구하셨는데 문재인 정부를 배반한 거예요.
배반한 게 아니고요. 그 당시 구성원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걸 대검에 전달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주민들이 어떤 얘기를 하냐면 한 번 배신한 사람은 또 배신하지 말라는 법이 없다 이런 말씀하세요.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공천을 줬는데 또 언제 배신할지 모른다라는 걱정하시는 시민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이 정부에서 윤석열 정권에서 핍박을 받고 징계, 수사, 재판 무려 5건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핍박을 받고 검찰 개혁을 위해서 제가 출마했습니다. 그리고 국회의원도 유권자의 뜻을 따라야지 제 개인적 소수에 반한다고 해서 제가 국회의원 유권자의 뜻을 반해서 의견을 수 있습니까?
아니 대표자가 왜 거기가 대표기관이 아니잖아요.
더군다나 조직은 대표기관이 아니고 구성원들의 의견을 물어서 대검에 전달해달라는 자리였습니다.
검사장이 무슨 대표기관이 아니잖아요. 검사의 대표가 아니잖아요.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정운천 후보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국가예산 12조 예산 약속하셨습니다. 네. 국가예산 살펴보니까 박근혜 정권은 임기 5년 동안 겨우 4천억 올렸고 문재인 정권은 임기 5년 동안 2조 4천억이나 올렸습니다.
네. 네.
그런데 윤석열 정권은 지난 2년 동안 오히려 삭감시켰습니다. 그러면 다른 곳은, 다른 지역은 다 올라가는데 전북만 유일하게 마이너스 1.6%를 삭감시켰거든요. 윤석열 정권은 박근혜 정권처럼 전북 홀대를 노골적으로 하고 있는데 여야 협치는 문재인 정부에서만 가능했지 윤석열 정부에서는 전혀 불가능하다고 지금 수치가 말해주고 있는데요.
네.
윤석열 정권을 종식하고 정권 교체를 해야만 전북 예산을 늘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비교할게요. 충청남도가 작년 예산이 1조 1천억이 올라갔어요. 우리는 분명히 삭감됐죠. 그러니까 싸우면 삭감 이유가요. 그냥 여당이 충청남도처럼 5명 줘보십시오. 안 올라가는지. 저 한 명이라도 제가 삼선 의원이 됩니다. 삼선 의원이 되면 지금까지 7년 연속 예산결산 의원을 한 그걸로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이걸 만들려고 하면 우선 국가 예산에 접근할 수 있는 그러한 국책 사업들이 많이 나와야 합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강성희 후보님의 주도권 7분 모두 끝났습니다.
국책 사업들 중에
정리하겠습니다.